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온갖 병원을 다 다녀보고 좋다는 영양제는 다 챙겨 먹어봐도 도무지 낫지 않는 만성 피로나 기억력 감퇴, 원인 모를 통증이나 이명, 피부 질환 때문에 환자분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씀이 원장님, 저는 왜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나을까요? 라는 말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그분들의 오랜 고통이 수은이나 납, 우라늄과 같은 중금속 문제와 깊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만약 지금 이 순간에도 끝이 보이지 않는 고통 속에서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면 오늘 이 영상이 진짜 원인을 이해하는 중요한 실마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진짜 이웃집닥터 김혜연입니다. 많은 분들이 중금속 하면 보통 비소나 청산가리처럼 먹자마자 큰일 나는 즉각적인 독성을 떠올리시는데요. 정말 무서운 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아주 낮은 농도로 수십 년에 걸쳐서 우리 몸에 축적되는 만성 노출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생선, 깨끗하게 씻어 먹는 채소, 건강에 좋다고 챙겨 먹는 현미쌀이나 톳과 같은 해조류, 심지어 매일 마시는 물과 또 숨쉬는 공기 속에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을 조용히 아주 서서히 망가뜨리는 범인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해 중금속들이 도대체 왜 위험한 걸까요? 단순히 세포를 파괴시키는 독이라서가 아닙니다. 기능의학을 하는 의사로서 제가 주목하는 진짜 위험성은요, 바로 이 중금속들이 내분비 교란물질, 다시 말해서 호르몬 교란물질로 작용한다는 점입니다. 우리 몸의 호르몬은 모든 신체 기능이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지휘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중금속이 바로 이 정교한 호르몬 시스템의 균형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죠. 세계보건기구 WHO가 이걸 전 지구적 위협이라고 경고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위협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우리 식탁 위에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바다에 사는 아주 작은 플랑크톤이 미량의 수은을 흡수했다고 해보죠. 그럼 작은 물고기가 이 플랑크톤을 먹고 더 큰 물고기는 그 작은 물고기를 수없이 잡아먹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은은 사라지지 않고 먹이 사슬을 타고 올라갈수록 수만 배, 수십만 배로 농축되는 거예요. 결국은 먹이사슬의 가장 꼭대기에 있는 참치나 상어, 그리고 그 생선을 먹는 우리 인간의 몸에 고농축의 수은이 농축되는 겁니다.
이것 말고도 카드뮴에 오염된 잎채소, 비소에 오염된 쌀, 낡은 수도관에서 나온 납, 심지어 담배 연기나 미세먼지 속에서도 중금속은 우리 몸으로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중금속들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호르몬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호르몬 모방입니다. 마치 진짜 열쇠인 척 위장하고 세포를 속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카드뮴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을 흉내내서 유방암이나 자궁내막증과 같은 여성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는 호르몬 차단입니다. 이건 열쇠 구멍에 껌을 붙여놓는 것과 같아요. 진짜 호르몬 열쇠가 다가와도 결합하지 못하게 방해를 해서 정상적인 신호 전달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거죠. 세 번째는 합성과 대사를 방해하는 겁니다. 호르몬이 만들어지고 운반되고 분해되는 모든 과정을 교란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납이나 수은, 비소는 우리 몸의 에너지 발전소인 갑상선을 주로 공격합니다. 그래서 이 갑상선 호르몬의 생산을 방해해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항진증을 유발할 수 있는 거죠. 이유 없이 피곤하고 붓고 살이 찌거나 혹은 심장이 막 두근거리는 증상이 있다면 갑상선 문제를 의심해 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내 몸에는 중금속이 얼마나 쌓여 있을까? 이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병원에서는 주로 혈액이나 소변, 모발 검사를 통해서 우리 몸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합니다. 먼저 혈액 검사는요, 최근 며칠에서 몇 주 사이에 노출된 급성 중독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현재 혈액 속을 돌고 있는 금속과 조직에서 잠시 방출된 이동 중인 금속도 일부 반영을 하는데요. 혈액 검사로 최근 들어온 금속은 잘 잡아내지만 오래 쌓인 건 잘 안 보입니다. 소변 검사는 현재 몸에서 배출되고 있는 중금속의 양을 보여주는데, 유발 소변 검사라는 걸 통해서 몸속 깊이 숨어있는 총 축적량을 파악하기도 합니다. 모발 미네랄 검사는 머리카락을 통해서 최근 수개월간 누적된 노출의 경향을 파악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 검사들은 각각 장단점이 있고 서로 보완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검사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검사를 통해서 몸의 상태를 파악했다면 그 다음에는 킬레이션 요법과 같은 적극적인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근본적이고 강력한 방법이 있으니까 알려드릴게요. 바로 경쟁적 억제라는 원리를 이용하고 애초에 중금속이 우리 몸에 들어오는 걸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리 장에는 중금속과 미네랄이 들어오는 문이 같아요. 만약 우리 몸에 칼슘, 철분, 아연과 같은 좋은 미네랄이 충분하다면 이 문은 이미 좋은 영양소로 꽉 차 있기 때문에 나쁜 납이나 카드뮴이 비집고 들어올 틈이 줄어드는 거죠. 우리 생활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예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식탁부터 시작해 볼게요. 참치나 연어, 방어와 같은 큰 생선은 섭취 횟수를 주 1회 미만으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꽁치나 멸치처럼 비교적 작은 생선을 선택하시는 것이 현명해요. 해조류, 김이나 미역, 톳은 너무 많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생톳은 뜨거운 물에 데쳐서 드시고 말린 톳은 30분간 물에 불린 다음에 30분간 삶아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쌀은 한 지역의 쌀만 계속 드시는 것보다는 다양한 지역의 국내산 쌀을 섞어 드시는 것이 좋고요. 특히 현미는 비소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 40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서 1시간 이상 충분히 불려서 밥을 지으면 비소의 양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녹차나 홍차 같은 차를 드실 때는 2 내지 3분간 짧게 우리고 바로 건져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매일 마시는 물입니다. 오래된 주택에 사신다면 낡은 수도관에서 나올 수 있는 납을 걸러주는 성능 좋은 정수기를 사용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요리하거나 마실 때는 반드시 찬물을 사용하셔야 돼요. 뜨거운 물은 배관에 납을 더 쉽게 녹일 수 있거든요. 혹시 지하수를 드시는 분들은 토양에 우라늄과 같은 중금속이 있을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생활 습관입니다. 금연은 필수입니다. 담배 연기가 카드뮴의 직접적이고 중요한 노출 경로라는 사실 절대 잊지 마세요. 오늘 제 얘기가 바로 당신의 이야기처럼 들렸다면 더 이상 원인 모를 고통 속에서 스스로를 탓하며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당신의 진짜 건강 나침반 이웃집닥터 김혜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